아, 안녕하십니까? 네, 큰돌이고요. 자, 오늘은 어, 개발자를 시작하려는 분들께, 그러니까 뉴비 개발자에게 또는 어, 개발자가 적성이 아닌 듯한 어, 뉴비 개발자에게, 아, 제목을 뭘로 하지? 아무튼 개발자 좀 시작하려고 하는데, 아, 내가 좀 개발자 적성이 아닌 것 같다, 이런 말들 하는 게 있어요. 뭐 코드, 코딩을 하는데 무서움이 있다, 다른 어, 친구들에 비해 못한다, 이런 말들이 있죠. 어, 어떻게 해야 될까? 저는 어, 뭐 개발자를 굳이? 네. 굳이 해야 되나? 이 생각을 하고, 일단 근데 이제 이런 약간 애매한 분들 있잖아요. 애매한 분들, 개발자를 할까 말까 고민한 분들께는 하라고 해요. 아, 한번 해봐요. 한번 개발자 해보고, 음? 취업까지 해보고요. 취업까지 하고 그 다음에 안 되면 다른 일을 찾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제 개발자라는 직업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긴 해요. 개발자가 뭐 삶을 이롭게 한다, 뭔가 혁신적으로 한다, 뭐 자신이 원하는 아이템을, 원하는 아이디어를 현실화시킨다, 뭐 이런 점에서 좋은 점이지만, 아니, 좋은 면을 가지고 있는 직업이지만, 개발자가 원탑 직업일까? 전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세상에 개발자보다 돈 많이 버는 직업 정말 많고요. 개발자보다 편한 직업 정말 많습니다. 개발자보다 뭔가 세상을 조금 더 이롭게 하는 직업 굉장히 많죠. 전 나중에 커서 국회의원이 될 건데, 어, 국회의원이야말로, 어? 나라를 바꾸는 게 아닌가. 아무튼 수많은 직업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굳이 개발자가 뭐 엄청나다 뭐 이런 건 아니니까, 어, 좀 애매하다 싶으시면 개발자 안 하셔도 되고, 만약에 약간 뭐랄까 갈팡질팡 하시는 분한테는 저는 추천을 드려요. 네, 그냥 일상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흔히들 이제 개발자 이렇게 지원하시는 분들이, 지원하시는 분들이 일단 국비지원 한 번쯤 듣잖아요. 근데 보면은 막 다 막 무슨 파이썬으로 데이터 분석 이런 걸 듣고 오거든요. 근데 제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는데, 데이터 분석을 그러니까 디에스죠. Data scientist 또는 D, 데이, D도 이제 데이터 엔지니어도 디에스라고 보니까 포괄적으로 아무튼 디에스를 잠깐 조언을 드리면 국비 지원으로 데이터 분석가가 되는 거는 거의 불가능해요. 잠깐 얘기를 하자면은 디에스가 되고 싶다. 그럼 저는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뭐냐면은 Kaggle 마스터가 되던가 아니면은 어, 관련 회사 경력이 있던가 아니면 어, 관련 석사가 있던가. 그죠? 이런 거를 하려면, 그러니까 관련 회사를 만약에 들어가려면 이런 걸 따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뭐 백엔드를 하다가 운 좋게 이제 디에스로 가신 분들도 있긴 하지만 그건 좀 어려운 케이스고, 음, 보통은 이제 만약에 내가 디에스를 하고 싶다. 그럼 솔직히 이 둘 중에 하나라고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어, 이 Kaggle은 이제 인공지능 대회입니다. 인공지능 세계대회고, 아무튼 그래서 솔직히 어, 만약에 이제 국비 지원으로 파이썬으로 데이터 분석을 해서 어, 프로그래머를 지향한다라고 하면은 어, 데이터 분석은 좀 되게 어려우니까 그래도 좀 난이도가 쉬운 frontend, backend를 어, 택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럼 뭘 해야 되느냐, 뭘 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저는 반드시 코딩 테스트를 준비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코딩 테스트를 준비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어, 프로젝트, 만약에 frontend면 frontend, backend면 백엔드 이렇게 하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이 프로젝트를 할 때 제가 이제 예전에도 말씀드린 게 있는데, 보시면 제가 이거 추천드린다고 했죠. 네이버 부스트캠프, 무한테크코스, 프로그래머스. 그쵸? 이게 여러분 그, 음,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아, 이런 부트캠프의 특징은 뭐예요? 다 테스트를 봐요, 테스트. 그쵸? 테스트 보고, 얘도 코딩 테스트 보고요. 얘도 어, 코딩 테스트 보죠. 그래서 일단은 좀 좋은 사람들, 좀 약간 나는 실력 있는 사람들과 같이 프로젝트를 하고 싶다. 그럼 이런 데를 들어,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데를 들어가려면은 코딩 테스트를 준비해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코딩 테스트는 이제 어, C plus plus 저의 십 주 완성 <laughs> 안 들으셔도 돼요. 아무튼 만약에 이제 코딩 테스트 강의한다라고 했을 때 십 주 완성 코딩 테스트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뭐 나는 파이썬이랑 자바스크립트밖에 못하는데 무슨 갑자기 C plus plus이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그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파이썬이나 자바스크립트로 어 파이썬 또는 자바스크립트 한 가지 언어를 안다고 칩시다.
음? 이거를 무슨 엄청 깊게 막 나는 진짜 한 가지 언어를 엄청 깊게 파서 자바스크립트에 티씨 삼십구에 뭐 언어를 만드는 사람이 이런 게 아니면은 한 가지의 언어를 아는 그런 개발자는 경쟁력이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솔직히 어 이번에 코딩 테스트 준비하면서 C plus plus로 공부를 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 C plus plus 같은 경우는 해설이 많고 해설의 품질 또한 좋아요. 왜냐면은 쌉고수들이 이제 C plus plus로 알고리즘을 많이 짜기 때문에 그렇고, 만약에 자바스크립트를 하는 것보다는 아, 나 C plus plus 한다라고 하면은 어, 면접관이 그래? 하면서 이제 약간 유세를 떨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C plus plus이 사실은 C plus plus로 프로그램을 만들면 어렵긴 하지만 알고리즘용 C plus plus는 어렵지가 않거든요. 제가 이제 삼 년 동안 학생들을 가르쳐 봤는데 빠르면 삼 일, 느리면 한 이 주 정도 걸렸던 거고, 그리고 이게 막 frontend라고 해서 무조건 자바스크립트로 코딩 테스트를 준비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러니까 이게 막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닌 게, 예를 들어서 제가 어떤 배열에다가 배열의 요소를 집어넣는다라고 했을 때는 자바스크립트에 푸시를 쓰죠. C plus plus는 뭐예요? pushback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method의 이름 차이인 거지 이게 막 그렇게 어렵다라고는 어, 볼 수가 없다라는 거죠. 아무튼 이래서 음, 잠깐 이제 C plus plus 십 주 완성에 대해 소개를 했고, 제 강의를 안 들으셔도 됩니다. 그냥 뭐 좋은 강의, 자기에게 맞는 강의 들으시면 되고, 무튼 어쨌든 코딩 테스트를 어, 준비하셔라 라는 겁니다. 그리고 프로젝트를 하고, 그리고 지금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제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일, 이, 삼 한 구 개월 정도가 남았죠? 그렇죠? 이거 시간 많이 안 남은 거예요. 시간이 별로 없음. 음? 그래서 열심히 하셔야 되고, 고민을 하고 그럴 시간이 없어요. 이 구 개월이 엄청 길어 보이나요? 음? 이 정도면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코테 준비 빠르면 두 달인데 보통 한 삼, 세 달 정도 걸린다고 칩시다. 날라가죠? 휙! 그리고 여섯 달, 여섯 달 동안 프로젝트 끝난 거예요. 그렇죠? 네. 여러분, 그리고 이제 프로젝트, 이제 개발자를, 어, 시작하는 분들이 굉장히 좀 지양, 그러니까 이걸 하지 마라 라고 하는 게 있는데, 뭐냐면 그냥 나는 아무데나 들어가고 싶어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 어, 근데 저는 이걸 이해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요리사가 되고 싶다. 근데 나는 볶음밥만 할 거야.
좋은 요리사, 요리사가 될까요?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데나 들어가고 싶으면은 진짜 아무데나 들어가서 일은 정말 많이 하는데 연봉은 정말 적은, 그렇다고 해서 실력이 느냐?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악순환에 걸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만약에 개발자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 이러한 계획을 잡고, 어, 난 내년 상반기에 지금은 비록 미약하나, 시장은 미약했으나 끝은 창대하리라 하면서 네이버, 카카오, 라인, 스타트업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도전을 해보시는 거죠. 그쵸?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안 보일 거예요, 아마. 내가 어떻게 네이버를 가지? 내가 어떻게 카카오를 가지? 라인을 가지? 노력을 하면 되죠. 여러분들이 이 회사들을 능가할 수 있는, 이 회사가 꼭 여러분들을 채용하게 만드는 그런 경쟁력을 갖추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근데 여기서 제가 정말 많이 듣는 질문인데 자격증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진짜 일도 필요 없어요. 이게 사실은 뭔가 안정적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자격증을 딴다. 뭔가 조금 더 안정적이 되는 것 같은데, 그래, 이거는 취업하고 하려면 해요. 근데 취업 전에 이거, 이거 딸 시간이 없다니까요. 어? 이거 딸 시간에 프로젝트 하나 더 하고, 어? 뭐 해야 돼? 프로젝트. 어? 알고리즘 한 문제 더 풀고, 어? 그리고 또 뭐 해야 돼? 씨에스 지식 해야 되고, 또 뭐 해야 돼? 오픈소스 해야 되고. 이 네 가지만 해요. 응? 우선순위는, 어, 일, 이, 삼, 사 이렇게 할게요. 그죠? 이 네 가지만 해도 이 구 개월 안에 이걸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빡세요. 해보시면 알아요. 응? 그쵸? 이렇게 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개발자가 돼보시고, 그리고 저는 약간 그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어떤 막 부트캠프 홍보하면서 네이버를 보냈습니다. 응? 이런 거 좀 광고용으로 그냥 아 저렇게 광고하는구나 라고 넘기는 거지, 막 이렇게 막 어? 이 부트캠프가 네이버를 보냈어? 막 무슨 뭐 삼 렙에 어? 칼날부리 먹으러 가는 어? 피들스틱 마냥 미친 듯이 막 어, 나도 이 부트캠프 가면은 네이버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면서 막 그런 부트캠프를 가는 게 아니라 제가 부트캠프 강의 영상을 올렸어요. 좋은 부트캠프는 뭐 이런 거다. 그거 보시고 부트캠프 하실 거면은 어 근데 제가 앞서 말한 것도 네, 그냥 이거 이거랑 몇 개 더 있었던 것 같은데 무튼 이거예요. 이거 세 개. 저는 이 세 개를 추천을 하고 음, 뭐 좋은 부트캠프도 있겠죠. 근데 사실은 어 뭐랄까 음, 제 기준에서 봤을 때는 이 세 개가 최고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이거 그냥 말씀드릴게요. 이게 영상에서 제가 아마 만들었을 이제 말씀을 드렸을 텐데 부트캠프는 강사진이 중요합니다. 강사진에 대해서 그러니까 누가 내 코드를 리뷰해 주는가 이거 물어보세요. 응? 누가 나를 가르쳐 주는가. 무슨 부트캠프 보면 이런 거 되게 많다니까요. 커리큘럼은 막 엄청 좋은 막 카카오 네이버 개발자가 만들었어요. 근데 이건 저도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 응? 근데 중요한 거는 내 코드를 정말 리뷰하고 가르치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제가 질문을 했을 때 정말 부트캠프의 대다수가 대답을 안 하거나 대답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런 거죠. 광고는 카카오 네이버가 뭐 함께 한다라고 했을 때 한다고 했는데 알고 보니 커리큘럼을 만드는 데만 이런 개발자들이 참여를 하고 실제로 코드를 리뷰하는 거는 코드를 리뷰하는 거는 이상한, 물론 개발자이긴 한데 아무튼 좀 이런 사람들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어 막 뭐 네이버를 합격시켰다. 응? 그렇게 해서 이제 놀아나지 마시고, 저도 코딩 테스트 강의를 하면서 네이버, 카카오, 뭐 배달의 민족 여러 개 다 보냈어요. 이거는 여러분 어렵긴 하지만 충분히 가능한 거예요. 충분히 가능한 거니까 만약에 이제 내가 뭐 강의를 하는데 뭐 네이버나 카카오 한 명이라도 합격을 못 시켰다. 그럼 뭐 강의 접어야죠. 그렇죠? 그래서 막 그렇게 어렵긴 하지만 보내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너무 막 중점을 둬가지고 와, 이 부트캠프는 뭐 네이버를 합격시켰네, 뭐 카카오를 합격시켰네, 어느 정도의 포인트는 되죠. 근데 그게 막 절대적으로 막 엄청난 중점을 가지고 볼 주안점은 아니라는 거죠. 부트캠프는 강사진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어, 딱 한 개만 더 조언을 드리면 전문성을 갖출 생각을 하세요. 그러니까 유튜브 보면은 유튜브 보면 정말 막 개발자 개발 어떤 그런 지식들을 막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그러는데 비유적인 것도 좋고요. 근데 다 좋은데 음, 비유 플러스 정말 이 개념에 대한 정의를 정확히 아는 개발자가 되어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마지막 멘트는 어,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희 어, 솔라나가 그 오만 사천 원에서 지금 이렇게 떨어졌어요. 여러분, 이거 이거 어떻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무튼 <laughs> 자, 여기서 손절했어야 되는데, 어? 여러분, 우리 솔라나 화이팅 합시다. 이 솔라나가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해요. 자, 우리 솔라나 화이팅 하면서 어, 끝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솔라나 화이팅 하시렵니까?